야.
어.
근데 우리 빨리 장식하자.
잠깐만, 나 뭐 하고 있었어? 나 잠자고 있었나 보다.
몰라, 네 돈. 아니야. 야, 빨리 비켜. 이거 장식해야 되잖아. 우리 이거 장식해야지. 내가 위층 장식할게. 네가 아래층 장식해.
알겠어. 다 쓰면 어떡해?
나 다 썼다!
어,
근데 더 가져올게.
알겠어. 나도 없어!
알았어, 내가 더 가져올게.
많이 가져와.
오케이. 또 18개밖에 없다. 어떡하지? 내가 많이 가져오라 그랬는데. 괜찮아. 괜찮을 거야. 환경 나왔다. 이거 내가 색칠할게.
어서 와.
어이구.
줘. 줘.
시작.
나도 학고야.
안 돼.
학고야.
2층은 1, 2, 맞다.
저기 하지 말자.
1, 2, 3, 4, 5, 6, 7, 8.
해? 알겠어.
잠깐만. 이거 멍멍이가 원래 있었는데 한 개 남았다.
야, 왜?
한 개는
잠깐만.
여기 있다.
내가 아저씨한테 부탁해볼게.
됐다. 멍멍이 집 완성. 야, 나도 같이 가.
아, 잠깐만.
아저씨.
어.
있잖아요. 이거 그 뭐더라? 아저씨!
어?
아저씨!
아, 왜 그래, 또.
있잖아요. 이거 카페 더 있어요?
야, 잠깐만. 우리 가게 없어졌던데?
아, 그냥 주세요, 빨리. 반 세트 주세요.
반 세트?
한 개.
에이, 그냥 다 주겠다. 에이.
에이, 아저씨 착해. 주세요.
에이, 됐다. 에이, 진짜.
갈게요.
나 장사 접어야겠다. 에이, 진짜.
아저씨!
왜?
좀 이따 이거 갖다 주러 갈게요.
다 쓰면 줘라. 에이, 2만 원이나 되는 거 2만 원 다 털었어, 지금.
네.
또 샀는데 리모델링 아니고.
자, 역시 인생은 카펫이지.
그리고, 자, 랄랄랄라. 이제 됐다. 여기는 빨간색 다 됐고. 이제 멍멍이 집도 빨간색으로.
랄랄랄라 랄랄랄라. 산책은 재밌어. 아, 이렇게 아, 눕고 싶다.
오, 꼈다.
아, 햇빛을 보니까 정말 좋아.
나 꼈다.
아,
아니, 이 언니, 이 사람은 대체 어디 간고?
이야, 아프, 아프.
에이, 아니, 걔는, 뭐야, 쟤 해변 갔나? 해변 갔나? 가봐야겠다. 아저씨 이거 돌려주는 번호를. 가서 일단은 물어봐야겠다. 이렇게 하고. 아, 얘 어디 간 거야? 야! 야! 야, 그거 더러운 물이야!
아!
그거 그 개가 오줌 싼 거야.
아, 이거? 내가 갈아놨어.
아이, 야, 그거 니 못 갈아. 경비원 아저씨가 갈아야 돼.
경비원 아저씨한테 부탁했다니까.
야, 그럼 일단은 이 아저씨한테 이거를 일단은 해주자. 아저씨한테 이거 돌려주기로 했거든.
아, 너 훔쳐왔어, 설마?
남은 거. 아니, 아저씨가 줬는데?
야, 위층도 해줘야지.
근데 이거 다 썼어.
아, 그래? 야, 아저씨가 2층에 하는 걸 더 좋아하시던데.
아니, 아저씨 1층에 줬는데.
영비양하고.
아저씨가 저번에 보니까, 야, 근데 우리 학교 언제 가?
아, 잠깐만. 야, 아저씨.
응.
야, 잠깐만. 야, 아저씨 이사했는데 공짜로 드린, 이거 우리한테 준다고 했어.
응? 응.
생각해보니까.
기모띠?
예!
다 부셔버려.
<coughs> 야, 우리 이거 가져가지고 이거 만들자, 우리.
내 부실 거야.
부셔버릴 거야?
응.
카페트는 그래도 챙겨가자.
난 나무 울타리 챙길 거야. 이 자식 마. 이건 매야, 이건 매야.
비켜봐.
이 자식 마. 이 자식 이놈아. 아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야, 캐지 마. 이거 우리 안 가져갈 거야.
가져갈 건데, 나.
나 갈게.
응, 가. 난 챙겨갈게. 아, 신비네. 카페트는 그래도 챙겨가야지. 사람들이 필요한 거 챙겨가는.
언니한테 문자 좀 찍고 있어?
안 돼, 좋아.
랄라, 2층에 가가지고 문도 챙겨야지. 랄랄라. 이것도 챙겨가야지. 짜짜짜짜짜짜짜짜짜.
아우, 누가 때렸죠? 안 보여, 안 보여. 아, 여기에서 있는 것 같아, 왠지. 아, 나 피가 없는데. 피 없어, 피 없어. 아! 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예, 유령분장 성공했다!
없어.
괜찮아, 우리는 죽으면 어차피 한 달씩 먹어가니까. 예, 우리 3학년이다! 리스폰해. 야, 우리 3학년이야!
나 죽었어!
야, 우리 3학년이라고!
아, 진짜?
어.
3학년 된 느낌이 아닌데?
3학년 됐거든?
야, 학교 가자, 우리.
학교 안 갈래, 지루해.
안 돼. 학교 빠지면은 안 돼.
너도 저번에 학교 빠졌잖아!
언제?
저번에.
안 빠졌어. 아파가지고 빠진 거야.
빠졌잖아. 어쨌든 빠졌긴 빠졌잖아. 나도 빠질 거야.
야, 우리 아프다고 하고 땡땡이 칠래?
어, 그래.
선생님한테 가르쳐주고 올게. 아픈 척 할게.
나도 갈래.
선생님.
왜 빨리 들어와?
아, 저 많이 아파요. 그리고 김인영이도 많이 아파가지고 걔는 움직이지도 못하고 저도 아파요.
아, 그래? 그러면 일주일만 쉬다 와.
네, 안녕히 계세요.
딱 일주일만이다. 하루 아니야. 일주일만 아니다. 한 달 쉰 거야, 한 달.
네, 감사합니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한 달. 예, 한 달 쉰다.
한 달 쉰다, 예!
예해. 예하. 놀이터 가자.
<coughs> 집에 빨리 가야겠다. 산책, 그래도 산책 갔다 와야지.
야, 빨리 와. 야, 언제 와, 너?
아, 나, 잠깐만. 나 진짜 연기해가지고, 나 지금 진짜. 아우, 너무 웃겨.
그래?
몸.
호이야.
이제 괜찮아.
헛?
어? 어?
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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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 나 다 탔어. 야, 우리 집 가자.
아니야, 난.
야, 잠깐만. 나 카펫 하나가 남았어.
야, 놀이터 꽁인데, 그럼?
근데 하나밖에 없어.
어.
하나로 꾸미자. 야, 여기 가운데에다가 하자.
가운데가 두 개잖아, 근데 그건. 안 돼, 안 돼, 기가통산물.
괜찮아. 야, 그러면은, 그래.
여기 괜찮다.
거기 괜찮다, 그럼.
야, 이거 태경님 머리 같아.
야.
진짜 안 돼.
안 돼. 아, 나 꼈 낀다. 아, 잠깐.
그럼 여기서 끝!